교회의 존재 목적은 바로 하나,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이 땅의 영혼을 살려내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와 목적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동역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하는 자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의미도 역시 예수님의 마음에 따라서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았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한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교회의 목적이 하나이듯이 존재 이유가 하나이듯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는 일도 다 같은 마음으로 한 가지 일에 충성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사명을 가지는 성도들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동역자가 애쓰고 수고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구원한 십자가의 복음을 또 다른 영혼을 살리는 복음이 될 수 있도록 힘쓰는 것이 성도의 부름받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자세입니다. 그러면 애쓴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애를 써야 됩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가장 먼저 기도하는 일에 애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요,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그 기도의 힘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기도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 기도에 힘쓰는 성도가 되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뤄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과 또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의 종과 함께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위해서 목을 내놓은 사람이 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을 위해서 목을 내놓은 사람이 있는데 브리스가와 아굴라예요. 그런데 여러분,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처음부터 그렇게 준비된 사람입니까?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복음을 알지 못했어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바울을 만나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의 믿음이 커지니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었고 사역자가 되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우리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부르신 하나님의 동역자임을 분명히 깨닫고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내가 주님을 위해서 기쁨으로 헌신하겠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나의 목까지도 내놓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며 헌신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